삼월 모의고사 이십이 번 해설입니다. 자, 에프엑스는 연속이라고 되어 있고, 연속? 음, 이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연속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엑스는 여기 상수항이 영이야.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A 양수라고 되어 있고요. 자, 절대값이 있어. 그죠? 그리고 자, 합성함수로 되어 있는데, 자, 근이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일단 <clears throat> 이 친구를 이제 보면, 자, 좀 복잡하니까 이 친구를 자, 치환을 할게요. 자, 티엑스라는 함수, 자, 미분을 하고 싶은데, 일단 이 안에, 이 안에 함수를 봐야 될 것 같아. 자, 연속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연속 곱하기 연속이기 때문에 연속입니다. 자, 도함수가 연속이야. 즉, 미분계수는 항상 존재해요. 그 말은 자, 티엑스가 자, 미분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미분을 하면 돼. 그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에이 집어넣으면 영이죠. 그죠? 그래서 t의 이에이가 영이 되는, 자, 이런 상황이에요. 음, 미분을 하게 되면, 자, t prime x는 자, a 빼기 x, 자, 이렇게 되고, 자, fx가 될 거죠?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좌변이 지금 문제인데, 자, 미분 가능해야 돼, 좌변이. 자, 그래서 좌변을 자, 써보면, 절대값에, 자, 인수분해 x로 할게요. 이렇게 x제곱 px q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절대값. 자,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미분이 가능해야 해. 그죠? 자, 그리고 여기 t의 이에이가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a 양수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g의 이에이가 영이에요. 그죠? g의 이에이가 영입니다. 자, 여기서 이에이 대입하면 영이 되어야 해요. 이쪽이겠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요 그래프, 자, 일단 어떻게 되는지 한번 요것만 잘라서 볼게요.
이 뒤쪽에서 물론 x가 더 곱해질 수 있겠지만 기본적인 그 생각은 똑같을 것 같으니까, 자, 이렇게 되게 된다면, 자, 그래프가 오른쪽에서는, 자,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더 설명을 해드리는 건데, 자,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이렇게 될 거야. 그죠? 여기가 현재 미분이 가능해. 물론 이 친구들이 영이 되고 <clears throat> 이 친구만 영이 돼서 여기가 늘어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뭐 똑같겠죠. 그래서 미분 가능한 생각은. 그러면 자, 여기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에서 이에이를 대입하면 영이니까 만나야 돼요. 자, 이쪽에 그려볼게요. 자, 일단 영이 있고, 영이 있고, 자, 이에이에서 만나야 돼요. 현재 이쪽에서는 미분 가능한 상태야. 자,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이게 만약에 그래프가 뚫고 나간다면 미분이 접어 올렸을 때 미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쪽에서 어떻게 돼야 된다? 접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됐을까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x가 영보다 크면, x가 영보다 크면 <clears throat> 이 친구는 자, x제곱에다가 이렇게 돼요. x가 영보다 작으면, 영보다 작으면 자, 마이너스 x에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괜찮을까요? 그러면은 그래프가 자, 사차 함수 형태인데, 왜냐면은 지금 요 식이 어떻게 됐냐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접해야 되니까 여기가 지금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여기 피큐라고 놨지만 실제로는 이 친구는 엑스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x가 여기 제곱이니까 영보다 크게 되면, 크게 되면 오른쪽은 자, 사차 함수 개형을 따라가고, 자, 왼쪽은, 왼쪽은 자, 원래 사차 함수를 x축에 대칭시킨 이런 형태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미분이 가능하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 구해줘야 되는 게 그 에프엑스인데, 에프엑스인데 현재 에프엑스가 자, t prime x 쪽에서 나타났어요. 그러면 자, 이 친구, 이 친구를 미분해서 어, 갖다가 놓고 t, 에프엑스, 어, 에프엑스를 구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x가 영보다 클 때랑 작을 때랑, 자, 좌변 티엑스가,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티엑스인 거잖아요. 다르단 말이야. 자, 미분이 가능한 상황이고, 그러면 자, 이 친구를, 이 친구를 미분을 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같다고 놓을 건데, 자, 그래프를 이제 <clears throat> 보면은 이렇게 원래 있다고 생각하면 이 가운데가 지금 A니까, A니까, 자, 이걸 미분해서 계산을 해도 되겠지만, 그래서 바로 하게 되면, 자, 미분을 하게 되면 최고차항 계수가 사가 되고요. x에다가 근이 영, a, 이에이가 돼. 그죠? 이 친구는 마이너스 사엑스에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야 된다고? 이 친구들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 에이 마이너스 x의 에프엑스랑 같아야 해요. 그죠? 그러면 자, 영보다 클 때랑 작을 때랑 자, 어떻게 에프엑스가 다르게 나올 것 같아. 자, 여기 만약에 얘랑 <clears throat> 얘랑 같다고 놓으면, 같다고 놓으면요, 여기 서로 부호가 반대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최종적으로 자, 써보겠습니다. 자, 에프엑스라는 친구는 자, 두 개로 나눠질 건데, x가 영보다 클 때는 여기 지워질 거니까, 여기 지워질 거니까 어떻게 에프엑스는 자, 음수고요. 이렇게 얘랑 얘랑 같다고 놓으면 자, 여기 부호 반대라고 자, 사엑스에 엑스 마이너스 이에 이렇게 됐죠? 자, 이 차 함수예요. 이 차 함수. 어, 지금 구하는 거는 자, G, F인데 G에서 에프엑스가 영일 때가 자, 서로 다른 실근이 네 개라는 조건을 사용을 안 했어. 그죠? 그러면 자, 이 친구 일단 그려보고요. 자, 그려보고 자, 영하고 이에이에서 어, 영이고 자, 위로 볼록 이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얘를 그대로 꺾을 거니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죠? 됐죠? 그래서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clears throat> 이에이야. 자, 문제에서 G의 에프엑스는 영일 때, 자, 즉, 자, G에서 영이 될 때는 에프엑스가 뭐였냐면 영하고 이에이였단 말이죠. 영하고 이에이. 그러면 이 상황에서 자, 영, 에프엑스가 영일 때 실근 두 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에이일 때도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가능한 케이스는 이 두 개는 안 되겠죠. 접할 때다 이런 얘기죠. 그죠? 됐죠? 그러면 자, 여기 A에서 함수값이 이에이가 되는 상황이야. 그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clears throat> A를 대입하면 자, 에프에이라는 것은 A를 대입하면 사에이 제곱이죠? 사에이 제곱. 자, 얘가 이에이가 되고 그래서 A는 이분의 일이 돼요. 맞나요? 그러면 이제 다 끝났어요. 그죠? A가 이분의 일. 자, 구하는 거는 자, 인테그랄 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 그죠? 자, 여기서 음, 넓이 공식을 이차함수 넓이 공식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있냐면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현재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가 일이 돼요. 자, <clears throat> 지금 최고차의 수가 사란 말이죠. 그래서 직접 여기를 구하면 육분의 사에다가 일의 세제곱이니까 육분의 사예요. 그리고 여기를 적분을 해서 구하면 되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생각을 해보면 이 넓이, 이 넓이는 뭐야? 공식 사용하면 육분의 요 넓이 말이에요. 사죠? 육분의 사. 공식 이용하면. 그러니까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똑같다 이런 얘기야. 그림상으로는 뭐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똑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면 이 친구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 그러면 여기 팔이에요. 맞나요? 그래서 답은 이 삼각형 넓이니까 사야 답이. 이렇게 하면 좀 계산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뭐 물론 크게 차이는 안 나겠지만 뭐 그냥 하나의 테크닉을 연습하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였냐면 도함수가 연속일 때 미분 가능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